대한항공 점보스 승리하리라. 대한항공 점보스 승리향해 비상하라. 대한항공 점보스 승리하리라.
자, 우리 이 세트 얼마 안 남았고요. 자, 우리 그래도 끝까지 우리 선수님 힘낼 수 있도록 힘찬 목소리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대한 빠샤! 자, 다시 한번 대한빠샤! 대한빠샤!
임재영. 점보스 임재영 점보스 임재영 승리를 위해 외쳐보자. 대한항공 임재영.
오, 주세요. 자, 우리 승리를 위해, 역전을 위해 휴대폰 후레쉬를 켜고 일어나서 함께하겠습니다. 자, 휴대폰 후레쉬 머리 위로!
우리는 대한항공 점보스 하나 된 대한항공 점보스 승리 외쳐보자. 더 크게 외쳐보자. 다 함께 외쳐 대한항공 대한항공 점보스 하나 된 대한항공 점보스
오른쪽 왼쪽
승리를 위하여 하나 되어 외쳐보자.
대한항공
대한항공
승리한다!
승리한다.
외쳐보자!
외쳐보 승리 외쳐보자. 더 크게 외쳐보자. 다 함께 외쳐 대한항공
대한항공!
승리를 위하여 하나 되어 외쳐보자.
오른쪽 왼쪽 대한항공 화이팅!
자, 오늘 경기 팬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신나게만 응원해 주시면 됩니다. 신나는 박수와 함께 이 세트 출발합니다.
오, 대, 다 같이 대한항공 한 번 더 대한항공. 자, 대한바샤 대한.
정한용.
대한항공 승리 위해 날아올라 정한용.
자, 수비 과정에서 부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상대팀이지만 큰 부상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카드 한태준 선수에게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서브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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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한용 화이팅! 대한항공. 자, 다시 한번 대한바샤 대한바샤. 자, 우리 역전을 향해 박수 치면서 다 같이. 자, 일 세트는 잊고, 자, 우리 이 세트 힘찬 목소리로 다시 한번.
엔드라인 터치. 대한항공 터치!
헤이! 헤이!
헤이! 조재영 선수의 서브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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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오! 대한항공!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역전을 향한 목소리로 대한 빠샤! 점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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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목소리가 힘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서브 범실.
아우!
서브 포인트. 신나게 신나게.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서브 임재영.
서브 짝, 짝, 짝! 오! 자, 강력하고요. 블로킹! 대, 한, 빠샤! 대, 한, 빠샤!
블로커 터치아웃을 만들어냅니다. 임재영.
승리를 위해 외쳐보자. 대한항공 임재영.
서브 임재영.
서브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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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오! 자, 이번에도 서브 좋고요. 블로킹 갑니다. 대, 한, 빠샤! 대, 한, 빠샤! 대. 한 번 더. 대한항공! 대한항공! 자, 고작 이 점이고요. 무조건 역전합니다. 이 세트 반드시 가져오니까 우렁찬 목소리로 갑니다. 대, 한, 빠샤!
박수 치면서 다 같이 점보스! 자, 우리 여러분들 목소리를 내는 순간 또 역전합니다. 다 같이
후! 서브 범실 점보스 포인트. 헤이, 헤이를 외쳐주세요. 헤이 헤이 서브 정지석.
머리 위로 서브 에잇 오 대 한 빠샤 대 한.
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버팔로 캠핑과 함께하는 응원 타임 열정적으로 함께해 주시면 선물 드립니다. 아우, 좋아요. 더 힘차게 해주세요. 두 분께 버팔로 캠핑용품 드릴게요. 잘했어요. 쑥스러워하지 마세요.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좋아요. 자, 이 두 분께도 버팔로 캠핑용품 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해주세요. 야, 여기 잘한다. 우리 어린이 친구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 두 분께도 버팔로 캠핑용품 드릴게요. 야, 여기 어머니도 응원 잘해주시고 요 가족분들에게 버팔로 캠핑용품을 드립니다. 선물 받으시는 분들 경기 종료 후 인포메이션에서 받아가세요. 축하합니다.
대한항공. 자, 고작 삼 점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힘이 될 수 있도록 대한빠샤 대한 빠샤 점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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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나이스 포인트 윤가도.
대한항공 육광우, 대한항공 육광우,
서브 진지휘.
자, 우리 진지휘 선수의 서브입니다. 짜자자짝짝 진지휘, 짜자짝짝짝. 오, 자, 블로킹 대한 빠샤 후
정한용! 따라가자, 따라가자!
대한항공
서브 진지휘.
짜자짝짝짝 진지휘, 짜자짝짝짝. 오, 대한 빠샤, 대한 빠샤, 대한 빠샤.
정한용! 비디오 판독이 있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카드팀에서 수비 성공 실패에 대한 비디오 확인되었습니다.
대한항공 득점! 박수!
짝짝짝짝짝짝.
서브 진지휘.
자, 한 점 차입니다. 따라갑니다. 서브 짝짝짝. 오, 정복수, 정복수. 자, 대한빠샤 다시 한번 하나된 목소리.
서브 원피스 점보스 포인트.
어!
승리의 헤이를 외쳐주세요. 헤이 헤이. 서브 육광우
서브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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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오. 자, 좋구요.
아웃입니다.
타임아웃 우리 카드 작전 타임.
점보스 대한항공 점보스 점보스 대한항공 점보스 점보스 대한항공 점보스 점보스 대한항공 점보스.
자, 유광호 선수의 서브 짝, 짝, 오. 자, 블로킹 대한 바샤. 자, 괜찮습니다. 다 따라왔고요. 다시 한번 갑니다. 대한 바샤.
대한항공 선수 넘버 세븐 이지훈 들어갑니다.
대한항공. 자, 고작 이 점. 자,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저희 선수에게 힘이 된다는 생각으로 대한 바샤! 대한 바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자, 힘차게 대
서브 방출 대한항공 득점.
아래로 위로.
서브 이지훈.
자, 우리 이준 선수 서브 짝, 짝, 짝. 오. 대 한 바샤.
나의 성공 조재영
조재영 점보스 조재영 승리를 위하여 날아오른다.
선이준
자, 다시 한번 이준 선수의 서브입니다. 자, 자, 자. 오, 대, 대한항공 점보스.
정보스
자, 많이 따라왔고요. 자, 이제 역전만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서브 방출 대한항공 득점. 신나게 신나게 서브 조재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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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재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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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자, 블로킹. 전보, 점보스, 점보스, 점보스. 자, 다시 한번 다 같이 대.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리더스와 함께하는 응원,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선물 드립니다. 함께해주세요. 야, 요 두 분 좋네요. 더 힘차게 함께해주세요. 리더스 마스크팩 두 분께 드립니다. 잘했어요. 아, 여기 엄마와 아들 너무 보기 좋아요. 리더스 마스크팩 드릴게요. 열정적인 모습 보기 좋습니다. 야, 오늘 가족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여기 가족에게도 리더스 마스크팩 드립니다. 아, 우리 애기 코 파지 말고 응원해주세요. 전광판 나오고 있죠? 우리 애기한테 리더스 마스크팩 드릴게요. 엄마한테 선물해주세요. 선물 받으시는 분들 인포메이션에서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점수입니다. 삼 점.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대, 한, 파샤!
센터라인 스위퍼 대한항공 득점.
점보스! 점보스! 점보스!
서브 임재영.
자자자자자 임재영! 자자자자자! 어! 대한항공! 대한항공! 자, 하나 된 목소리.
서브 멈춤. 대한항공 득점. 승리의 헤이를 외쳐주세요. 서브 정지성.
더블 에이! 오! 자, 블로킹! 대! 한! 빠샤!
우리 카드 김현, 이승원 들어갑니다.
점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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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따라갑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대, 한, 빠샤!
타임아웃 대한항공 작전 타임. 자, 대한항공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전광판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그리고 대한항공과 함께하는 직관 챌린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곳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생생한 현장 그리고 재미있는 모습들을 영상으로 담아.
빠샤! 대, 한, 빠샤!
와우, 재치 있어요. 이주 다 함께 흔들면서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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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서브 지티
자, 이제 서브 짝, 짝, 짝! 오! 대,
한 번 더 다같이.
대한
나이스 포인트 조재영.
후!
조재영 점보스 조재영 승리를 위하여 날아오른다.
서브 유광호.
자, 유광호 선수의 서브 짝, 짝, 짝. 오! 대, 한, 빠샤! 대!
대한항공 네트 스파이크. 우리카드 리포매치 한태진 들어갑니다.
서포트! 자, 다같이 대한항공 하면 화이팅! 대한항공!
파이팅!
대한항공! 대한 빠샤! 대한 빠샤!
대한항공 선수 교체 넘버 식스 정한용 들어갑니다.
대한항공! 자, 이 세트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끝까지 우리 목소리로 자, 우리 선수들에게 힘을 주세요. 다시 한번 갑니다. 대, 한, 빠샤! 자, 블로킹 좋고요. 한 번 더 갑니다. 블로킹! 대한항공!
타임아웃 대한항공 작전 타임.